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 지도자들을 소집해서 그들에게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내용과 또 아울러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후계자로 세우셨음을 선포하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솔로몬에게 직접 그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성전을 짓고 그 안에 있는 각종 기물들을 만들 때 어떤 모양으로 또 어떤 것들은 어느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그것들을 만들어야 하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고 세밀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를 보면 이것은 다윗 왕의 백성들과 또 솔로몬에 대하여 주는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유언은 세상을 떠나는 사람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 후손들에게 남기는 마지막 말이죠. 다윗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만들어서 국력을 계속 강하게 만들까를 고심하고 고안해낸 내기를, 이야기를 유언에 남긴 것이 아니라 그가 남긴 유언은 성전을 지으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에 온 나라가 집중하는 그런 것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았어요. 내가 이 시점에 남길 유언이 뭘까? 생각해 보니까 뭐 누구에게 뭘 얼마나 주고 뭐 어디에다가 어떻게 헌금을 하고 뭐 이런 것보다는 정말 영원히 계속되어질, 지속되어질 복을 실제로 이루기 위하여 남겨야 할 말이 내 유언이 됨이 마땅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게 뭘까요? 우리 주님의 기쁨 교회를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온전히 이루는 그 일에 관계된 유언을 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신정왕국을, 신정통치왕국을 꿈꾸고 있었죠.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시는 왕국, 하나님을 예배하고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나라를 위하여 근데 그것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럴 때 성전 예배 제도의 정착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찍이 그거 알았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하여 그는 즉위하는 왕, 왕 위에 앉아있는 동안 계속 그 일을 준비했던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이제 사십 년 즉위 생활이 끝나는 시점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솔로몬에게 유언과 같은 말씀으로 성전을 지을 것과 또 성전의 각 부분들을 어떤 모양으로 심지어 어떤 그릇은 금 얼마로 은 얼마로 해야 하는지를 쭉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여기 적어놓고 있습니다. 그가 소집한 사람들을 보면 다윗, 그는 유다 각 지파의 어른들, 예를 들면 왕을 섬기는 반장들, 천부장들, 백부장들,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에 감독하는 자들, 또 내시, 내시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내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것이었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표현하면 궁중 관리들, 아마 그렇게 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장사, 또 용사들을 소집해서 자신의 후계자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지목하셨다는 사실과 그리고 성전 건축할 자가 바로 솔로몬이라고 공포를 하고 있습니다. 왕의 후계자를 누구를 세울 거냐를 가지고 항상 뭐 온 세상 나라가 이것 때문에 암투가 심하고 이것 때문에 내란도 일어나고 그렇게 되는 걸 보는데 아예 거기에 더 이상 아무도 얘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지목하셨다. 그렇게 선포를 하면서 나라가 안정될 수 있도록 그가 취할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요, 여러분 왕들이 무엇을 이렇게 선포할 때에는 일어나서 하는 게 아니고 왕좌에 앉아서 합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일어나서 말을 합니다. <laughs> 나이가 지금 그, 그 팔십이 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팔십 가까이 됐을 거라 추정되는데, 추정되는데 그 늙은 다윗이 힘도 없을 텐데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긴 유언의 말씀과 같은 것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그토록 자신이 하는 말이 너무도 중요하고 또 간절한 소망이었기 때문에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런 사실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러나 이렇게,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형제들아, 그렇게 말하죠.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그렇게 말합니다. 이건 뭐예요? 왕이 백성들에게 일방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도 백성들 중에 한 사람으로서, 같은 형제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원하시는 것을 함께 이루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리더를 통해서 제시되는 하나님의 비전이 그 사람의 개인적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것인가를 우리가 잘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전폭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들에겐 조금 못된 버릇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버릇이요? 내가 동의가 되고 인정이 되면 믿으려고 그러고 나하고 생각이 좀 다르면 안 믿으려고 그럽니다. 그건 순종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리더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다. 그렇게 믿고 받아야 하는데 박 목사 얘기다 저거는. 그러면 영적 권위를 전혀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제가 우리 교회에서 지금 이십삼 년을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언제 제 개인적인 영달과 사욕을 위해서 여러분 이렇게 해야 합니다라고 한 적이 있, 있던가요? 여러분과 생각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실을 우리가 정말로 하나, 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구나, 그렇게 받아야 마땅한 받, 아, 믿음의 태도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 다윗이 솔로몬한테 얘기를 할 때도 보면 금그릇은 무게 얼마로 하고 은그릇은 무게 얼마로 하고 등잔대는 얼마로 하고 무게 세세콜콜하게 다 얘기하잖아요. 근데 다윗이 그 말을 다 얘기한 뒤에 뭐라는 줄 아세요? 이거는 내가 생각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를 내가 얘기하는 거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금잔 하나 만드는 무게까지도 말씀해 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다윗이 그것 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모양, 양식이라 그랬는데 그 모양이잖아요. 어떤 모양으로 해야 할 것인가. 이것도 하나님께서 내게 그려주셨다. 그렇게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다윗은 당대에 이 오매불망 꿈에도 그리던 성전 건축을 할 수 없게 되었죠. 그 이유가 뭡니까? 전쟁을 많이 하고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네 손으로는 내 성전을 짓지 못한다. 그랬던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참 보면서 모세가 생각나더라고요. 그야말로 문자 그대로 오매불망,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기를 원했던 그가 백성들에게, 백성들의 엉뚱한 반응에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은 그 한 가지 때문에 목전에서 눈앞에 바라보는 그 땅을 보고도 들어가지 못하는 비극을 경험했던 그의 모습. 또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해서 그 성전을 짓고자 노력했던 그가, 다윗이 성전을 자기 손으로 짓지 못하고 후대에 넘겨야 했던 다윗의 모습. 야, 하나님의 사람들이 생애 가장 큰 목표와 비전으로 알았던 그것을 당대 자기 손으로 하지 못하고 간 사람들이 여럿이 있구나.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견고한 터가 있는 성을 바랐지만 그는 아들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텐트 생활을 하다 갔다. 목표는 거창한데 당대에는 그걸 이루지 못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 절 말씀을, 육 절 말씀 가면 그렇게 얘기하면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성축하게, 건축하게 될 것이다. 성전 안에 여러 뜰도 만들고 그렇게 할 거다. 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소개하고 있는데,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하셨음을 전했습니다. 또 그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같이 하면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음을 또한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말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이루어집니다. 근데 순종하지 않으면 뒤에 보니까 버린다 그랬어요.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버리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제시된 하나님의 목표를 알았다면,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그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 하나하나를 순종할 때에 우리가 그 일을 성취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사실을 다시 한번 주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이 다윗이 말을 합니다. 너희들 오늘 분명하게 결단해라. 뭘 결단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준행하기를, 준행하기를 결단하고 순종하면 너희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을 힘써 준, 준행하기를 결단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 교회에도 이런 결단이 필요하구나. 정말 우리가 그냥 무난한 교회 생활, 다른 교회보다는 그 좀 낫다는 그런 어떤 우월감을 가지고 교회 생활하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세 가지 소명을 정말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이루겠다는 이 결단, 이 결단이 없고 그렇게 살지 않으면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 버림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항상 두 가지 가능성이 앞에 있습니다. 순종하여 복을 누릴 것이냐, 아니면 불순종하여 멸망을 당할 것이냐. 생각을 깊이 해야 할 문제고요. 정말 우리 교회에 주신 소명이 하나님께 주신 소명인 것이 분명하다면. 근데 여러분, 저에게 주신 소명을 여러분들에게 선포를 한 지가 이십삼 년인데 그 소명 제가 디자인하고 고안해서 만든 건가요? 성경 전체가 말하는 거 아닙니까? 주님 앞에 절대 복종하는 교회, 또 모든 교인이 사역하는 교회, 하늘 가족 공동체로서 목숨을 주고받는 사랑이 통용되는 교회. 제가 이상주의자이기 때문에 이상에 사로잡혀 현실을 무시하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제시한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그런 교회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에 주의를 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힘써 행하라 그랬습니다. 힘써 행하라. 세상에 어떤 일도요, 힘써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제대로 되는 게 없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 어떤 티비를 이렇게 보니까 그게 무슨 프로그램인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남자 배우가 그때 삼 일 후에 이제 무슨 촬영을 시작한대요. 모범택시 쓰리? 뭐 그런 그 드라마를 촬영한다고. 이름 말하는데 송시윤이가 아니라 윤시, 윤시윤? 윤시윤이라는 배우 있죠? 맞나? 앞으로도 윤, 윤씨, 뒤로도 윤씨 그렇게 봤는데 윤시윤. 와, 제가 깜짝 놀랐어요. 배우, 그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 캐릭터에 맞추기 위해서 아주 좀 이렇게 바짝 마른 초췌한 그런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 와, 몸에 남아있는, 운동에서 땀 빼고 난 뒤에 그래도 남아있는 뭐 몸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사우나를 집에서 만들어 가지고 땀을 흘리고 막 하여튼 대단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배우가 한 작품에 성공하기 위해서도 저렇게 죽을 힘을 다하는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서 후대들에게 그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하겠다고 하는 이 비전을 위해서 나는, 우리는 어떻게 지금 이 일에 헌신하고 있는가. 참 그런 큰, 제가 이, 그 드라마, 아, 드라마가 아니지, 그 잠깐 보았던 그, 그 프로그램에서 제가 큰 도전을 받았어요. 이거 장난이 아니구나. 아니, 영화의 배우, 어, 드라마의 배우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도 저렇게 하는데, 세 가지 소명을 이루는 교회를 꿈꾸는 우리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우리가 이렇게 헐렁하게 해가지고 뭐가 되겠는가. 참 큰 충격을 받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자, 십구 절로 다시 돌아갑니다. 십구 절의 마지막으로 보면, 아, 다윗이 설계도도 주고요. 여러 성전 안에 있는 여러 것들의 설계도도 주고, 또 아까 말씀드린 각 모양을 제시해 주고, 또 각 그릇, 그릇들이나 이런 것들의 그 무게까지도 다 지정을 해주고 난 뒤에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에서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임을 분명히 함으로써 성전의 그 어떤 것도 인간들이 임의대로 변경하지 못하게 못을 박았다 한 것이잖아요. 나는 우리 교회에 대한 주님의 부르심을 내 생각대로 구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분명히 다시 밝힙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감당할 솔로몬에게 단단하게 일러두었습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이 일을 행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죠. 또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일이 잘 안 될 것 같고 그렇게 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두려워하고 놀라고 하지 말라는 것이잖아요. 성전을 완공할 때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너를 떠나지 않고 함께 계시며 네게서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이렇게 솔로몬에게 단단하게 경상도 말로 전에 안 집사님이 하던 말로 단디 말씀해 주셨다. 그렇죠? 똑바로 말씀해 주셨다. 또한 이십일 절 마지막 절에 보면 다윗은 솔로몬에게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 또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돕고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희와 함께 할 것이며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 있을 것이다. 믿음의 행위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 기필코 건강한 교회를 이루라는 소명을 실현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복이 순종하는 자에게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 세 가지를 염두에 두면서 하나님 이제 우리 이 목적을 온전히 이루어야 할 우리 삼 대 목사 이병헌 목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시고 두려워하지 않고 조금 더 염려하지 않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온 교회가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집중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이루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교회에 와서 예수를 믿게 될 우리 다음 세대들이 큰 복을 누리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일에 우리가 작정하는 마음, 결단하는 마음, 헌신하는 마음을 더 부어 주옵소서. 의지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